안녕하세요. 볼보 장기 시승기를 쓰고 있는 보르입니다. 이번에 할 이야기는 제 차의 문짝 이야기입니다. 최근에 벤츠, 비엠더블유 이런 것도 한 번씩 타보고, 운전을 한 건 아니에요. 그냥 옆에 타보고 뭐 조수석에 타고 뒷좌석에 타고 이랬는데, 아우디도 타봤죠. 벤츠, 비엠더블유, 아우디는 물론이고 뭐 현대차 각종 차량들을 가끔씩 경험해 봤는데 역시나 볼보가 최고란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 이유가 뭐냐? 처음에 말했듯 문짝 때문이에요. 차들이 가격대 상관없이 문들이 다 너무 가벼워요. 역시 볼보만한 무겁고 튼튼한 문짝을 갖고 있는 차가 없었습니다. 사실 예전에는 잘 몰랐어요. 처음에는 볼보 S90, 아 문이 너무 무겁다 막 이렇게 하고 탔었겠죠? 볼보 S90 문에 적응이 됐잖아요. 그래서 뭐 차 문이 뭐 원래 이렇구나 하고 뭐 밀고 닫고 했는데, 이 차에 적응이 돼서 그런지 다른 차를 탔더니 문이 너무 가벼워요. 다른 차 문들이 너무 가벼워 가지고 살짝 불안한 거예요. 문이 이렇게 가벼운데 괜찮을까? 그런 불안함. 이상하죠? 안전하게 탈 수 있도록 잘 만들었을 것 같은데, 야, 이게 제가 늘 타던 내 차 S90 타려고 문을 열고 닫을 때, 그리고 내리려고 문을 열고 닫을 때 그 느낌하고 다른 차를 탔을 때 문을 열고 닫는 느낌이 너무 차이가 큰 거예요. 문이 튼튼하다는 생각이 안 들고, 그러니까 그 찰나의 순간에 아 불안한데 생각이 드는 거죠. 저는 이제 다른 차는 못 탈 것 같습니다. 그냥 그런 생각이 드니까 느낌이 이상했어요. 뭐 문 무겁 이런 게 뭐 대수라고 뭐 이런 말까지 하냐 그럴 수도 있는데, 심리적인 게 중요한 거잖아요. 아무튼 그렇습니다. 제 결론, 다른 차들 문이 너무 가벼워서 불안합니다.
이 뭔 개소리야!
그럼 다음에 또 다른 이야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에 또 봬요. 끝!